선조들의 지혜에 현대 기술과 첨단 과학을 접목시켜 탄생한 흙표 흙침대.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황토 적외선을 원적외선을 살리면서 전자파는 제로인 흙표 흙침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현재 흙표 흙침대는 세계적인 기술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는데요. 오늘 그 장생건강 흙표 흙침대 박대규 회장님 모시고 관련 내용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네. 먼저 많은 분들이 흙표 흙침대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흙표 흙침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흙표 흙침대가 미국에 소개된 지는 거의 8년, 이제 10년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흙표 흙침대가 선풍적으로 모든 교포 동포들에게 잘 알려지고 또 많은 분들이 이 흙표 흙침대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선호하는 그 배경에는 그만큼 제품의 우수하고 그동안 여러 가지로 이 제품에 대해 가지고 유사품이나 또 다른 종류의 흙침대라고 선전이 되는 제품들이 있지만은 물건 그 자체가 도저히 그 비교가 되지 않고, 흙표 흙침대는 처음부터 우리의 그 온돌 문화를 완전히 현대과학을 재접목해 가지고 특허를 받은 제품입니다. 온돌 그 구조 자체를 한꺼번에 집약을 해서 온돌 그 자체입니다. 우리가 온돌 할 것 같으면 아궁이가 있고 구들이 있고 흙을 깔고 장판을 깎는 이 구조지 않습니까? 이 구조 자체를 한 장의 온돌 보로에다가 집약을 시켰습니다. 이 제품 자체가 다른 제품보다는 우선 제품 그 자체가 우수합니다. 그리고 다른 제품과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차별화되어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다 아시는 바대로 이 제품만이 한국의 롯데나 현대 모든 백화점에 전시가 되어 있고, 심지어 이 제품은 우리나라 4대에 걸친 청와대 대통령한테도 사용이 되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온돌이 집약돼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온돌이 인체에 미치는 좋은 그런 영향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지금 동양의학은 어떤 의미에서는 이 현대 그 서양의학과는 달리 건강 그 자체, 어떻게 볼 것 같으면 그 어프로치 자체가 샷건 어프로치입니다. 한 목적을, 하나를, 총알을 가지고 하나를 잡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온 몸 전체 건강을 도와주는 그런 의학이거든요. 한약을 먹게 될 때면 거의 감기약으로 감기약뿐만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거나, 우리 온돌 침대가 딱 그런 유사한 내용입니다. 온돌에서 나오는 강한 원적외선, 그것이 우리 몸을, 우리 몸 속에 있는 신진대사를 활성화시키고 우리 몸에 흐르고 있는 모든 혈류를 더 빠르게 하고 좋게 하고 또 신경계통을 이완을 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 온돌이 왜 어떻게 우리 몸에 작용을 했느냐. 5,000년 동안 우리 배달민족은 건강하게 튼튼하게 지금 성장해 왔습니다. 그 모든 것을 미뤄볼 것 같으면 이 온돌이 우리 몸에 얼마나 좋냐. 그걸 다시 이 현대의학에서 분석을 해서, 아, 온돌에서는 이렇게 원적외선이 나오고 원적외선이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가장 강하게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돕고 몸속에 있는 자연치유력을 높여주는 이런 것이다. 하지만 이 건강의 모든 지침이 바뀌어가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품과의 차별화되는 점, 그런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흙표 흙침대는 온돌 그 자체입니다. 구조 자체입니다. 이 온돌을 분석을 해볼 것 같으면 아궁이가 있고 구들이 있고 흙이 덮이고 장판이 있는 그 구조 자체를 그대로 집약을 해서 한 열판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든 모든 구조, 그것이 특허를 받은 제품입니다. 이것은 누구도 모방을 하거나 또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흙표는 흙표 그 자체입니다. 다만 이제 모든 사람들이 흙표 침대가 좋다고 그러니까 그러면 흙으로 뭘 만들 수도 있지 않느냐 해서 유사한 제품이 아니라 흙표 온돌 보료와는 다른 종류의 흙판을 만들어 시도를 해봤습니다. 이제 가장 비근한 예로 돌침대가 있으니까 돌침대를, 돌을 이렇게 다루어서 따뜻하게 잘 수 있는 돌침대 온돌 열판이 있는데 그 열판 위에다가 흙을 다져서 판을 만들어서 돌판 대신 거기다 얹어 놓는 이런 식의 흙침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완전히 종류가 다른 겁니다. 흙표 흙침대는 누구도 이런 식의 온돌로 된 구조를 모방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기 때문에 이거는 특허가 나 있는 제품입니다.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Oh, won't you rub your fingers?
흙표 흙침대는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것이 다 자연 소재입니다. 여기 보시죠. 이게 황토 흙입니다. 이 황토 흙 자체도 이게 경남 고성 최양질의 황토를 사용을 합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여기에 약초가 있습니다. 약쑥, 창출, 당귀 이런 약초들이 흙과 더불어서 잘 버무려지고, 이걸 뭘로 버무려야 될 텐데 그 자체도 버무르는 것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것이 해초입니다. 해초 그 자체를 이걸 한 48시간 계속해서 이렇게 불을 지펴서 서서히 구울 것 같으면 이것 자체가 전부 다 아교풀 모양 끈적끈적하게 됩니다. 그 된 물을 가지고 황토와 약쑥 이런 모든 약재가 섞인 그 제품들을 잘 버무릅니다. 이걸 48시간 계속 버무릅니다. 그런 다음에 이 강한 그 굉장히 무거운 그 컴프레서로 이 황토 속에 있는 기포를 다 뽑아내고, 그걸 몇 번을 거듭한 다음에 그 황토 흙을 지금 이 흙판, 지금 보시는 이 맨 위 이 마무리 아래에 깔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 자체가 예전에 저희들이 사용하던 그 황토하고는 근본적으로 질이 다른 굉장히 좋은 양질의 것이고, 지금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것이 이게 가죽입니다. 흙표만이 여기에 마지막 이 장식을 하는 모든 것들은 자연 가죽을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제품 그 자체가 하나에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모든 것들이 자연 소재만 쓰고, 이 모든 것들이 한 지붕 밑에서 일간 작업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제품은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믿으셔도 되고, 이 제품을 만드는 공장은 부산 사하구 학정동에 있습니다. 크기가 엄청나게 큰, 소위 말해가 미국식 그저 football ground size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큰 공장에서 만들어집니다. 좋은 인상, 그리고 거기에 따른 저희 장생건강이 베풀어 드린 애프터 서비스의 철저함, 이 모든 것을 감안을 하셔서 여러분들 가까운 친지라든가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선전을 해 주시고, 또 그래서 우리 동포 여러분들이 더욱더 건강해졌으면 좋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감사의 말씀과 더불어 그래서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회장님.
네.